자, 반갑습니다. 제가 최근에 설명했죠. 최근이라 해야 되나요? 최근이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랜드캐년 이슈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스물다섯 살 박모 씨가 떨어졌었잖아요. 근데 현재 의식을 회복했다고 합니다. 현재 박 씨의 이제 지인의 말에 의하면 음식을 혼자 드실 수 있을 정도로 의식을 회복했다고 해요. 정말 다행이에요. 박 씨의 지인이 박 씨의 가족으로부터 영상을 받았는데요. 십 초가량의 짧은 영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감동적이었다고 합니다. 왜냐면 혼, 이제 의식이 없었는데 그 박 씨라는 분이 근데 혼자서 숟가락을 들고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또 그거에 의해서 또 가족들도 환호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. 원래 회복되는 그 정도 그 속도가 눈을 지금 예전에는 눈을 뜨고 이렇게 혼자 감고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만 의식이 회복됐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빨리 회복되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. 또 동아대학교가 이제 후원 모금을 했다고 해요, 학교에서. 그래서 약 이천만 원이 넘는 큰 금액이 모였다고 합니다. 하지만 병원비 이제 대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금액이죠. 또 박 씨가 캐나다 유학 시절에 알고 있었던 그런 밴쿠버의 교회 협의회, 그리고 이제 회복이 됐잖아요. 회복이 됨에 따라서 이제 동아대 자대 의대 교수가 이제 보내기로 했었는데 그게 약간 좀 미뤄졌다고 해요. 그래서 정말 다행이에요. 그 영상을 받은 박 씨의 지인분들도 굉장히 감동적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더 빠르게 어, 회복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